안녕하세요. 신의 메어리 마스터 인사드리겠습니다. 이번 시간에도 지난 시간에 이어서 그림당사주 부부궁 부부운세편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지난 시간에는 상염, 격산, 구자, 화합 이렇게 네 가지를 알아봤는데요. 이번 시간에는 상량, 오역, 보수, 입사 이렇게 네 가지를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 부부궁은 어느 때 활용이 가능하냐? 내가 결혼을 해서 잘 살 것인가, 아니면 이혼수가 있을 것인가, 이런 것을 판단하고자 할 적에 이 부부운세를 참고하시면 되겠습니다. 또 내가 부부궁이 나쁜 사람은 부부궁이 좋은 사람을 배우자로 선택하시면 상쇄되는 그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크게 어려움을 겪지 않고 평탄한 삶을 살 수 있으니까 참고하셔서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러면 먼저 상량에 대한 운을 알아볼 건데요. 상량에 대해 해당이 되시는 분들의 띠와 생월달을 먼저 말씀드리겠습니다. 상량은 쥐띠 8월, 소띠 5월, 호랑이띠 2월, 토끼띠 11월, 용띠 8월, 뱀띠 5월, 말띠 2월, 양띠 11월, 원숭이띠 8월, 닭띠 5월, 개띠 2월, 돼지띠 11월생에 태어나신 분들이 상량의 운에 해당되겠습니다. 자, 상량의 운을 그림부터 먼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상량. 두 내외가 부부가 이렇게 나란히 앉아 있는데 남편이 딴 생각을 해요. 그래서 이 뜻은 뭐냐? 본인이나 배우자가 바람을 피는 그런 운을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면 상량의 뜻은 어떤 뜻인지 다 보이시겠지만 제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상량의 운이 들어있으니 부부간 사이에 금슬은 흠이 없도다. 서로 좋아하지는 않는 거 아니에요. 사랑하는 사이입니다. 초년의 운수는 부처가 활약한다. 서로 재밌게 살고 행복하게 산다는 뜻입니다. 근데 남편은 무슨 일로 다른 곳에 뜻을 두냐 이거예요. 어째서 왜 다른 생각을 하냐 이거예요. 그래서 범사를 저울질하면 일가가 태평하리로다. 내가 어떻게 일을 처리하는 것이 좋은지를 다시 한 번만 생각한다면 집안이 태평하리로다. 그래서 본인이나 배우자가 이렇게 딴 생각을 하지 않는 것이 집안이 편안하고 태평하게 편안하기 위한 지름길이다. 그래서 절대로 다른 생각을 하시면 안 된다 하는 그런 의미를 갖고 있습니다. 자, 그럼 두 번째, 오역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오역에 해당되시는 분들 띠와 생월달을 먼저 말씀드릴게요. 쥐띠 9월, 소띠 6월, 호랑이띠 3월, 토끼띠 12월, 용띠 9월, 뱀띠 6월, 말띠 3월, 양띠 12월, 원숭이띠 9월, 닭띠 6월, 개띠 3월, 돼지띠 12월에 태어나신 분들이 오역에 해당된다 하겠습니다. 자, 오역은 그림을 한번 더 설명을 드릴게요. 두 부부가 마루 대청마루에 이렇게 앉아 있는데 서로가 등을 돌리고 있어요. 아줌마가 이거 저거 오늘 이걸 남편은 어떻게 그냥 한 대 저받고 개값을 부를까 지금 참고 있는 그런 그림이에요. 그리고 뒤에 벽에 이렇게 이렇게 나와 있는 것은 저번에 말씀드렸다시피 이건 집에 액운이 끼었다라는 것을 표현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두 사람이 화목하지 못하니까 서로 뜻이 안 맞으니까 싸우니까 집안이 불안하다, 액운이 있다는 것을 이렇게 그림으로 표현했습니다. 아줌마 치마 삥 찔렀습니다. 자, 그러면 뜻은 어떤 뜻인지 한번 읽어드릴게요. 오역이 들어오니 부부 사이에 뜻이 어찌하여 불합한고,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뜻이 안 맞는다는 뜻이죠. 동서 각방을 거처하니 집안이 불안하다. 서로가 별거를 하니 집안이 화목하지 못하고 늘 불안하다는 뜻을 얘기합니다. 만일 그렇지 않으면 이별수가 있도다. 별거를 하지 않으면 이혼을 한다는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조혼은 불리하니 늦게 혼인하면 활약하리로다. 조혼, 빠른 결혼은 불리하다 이거예요. 그래서 별거를 한다든지 이혼을 한다든지 이렇게 사내 못 사내 소리가 나온다. 그러므로 늦게, 여기서 늦게라는 것은 29세 이후 30세부터는 괜찮다고 얘기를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좀 빠른 혼인은 29, 30 전을 얘기하는 것이고 늦은 혼인은 30 이후를 얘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30 이후에 혼인을 하면은 괜찮다 하는 그런 뜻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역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결혼을 조금 천천히 하시는 것이 유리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보수의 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수에 해당되시는 분들 띠와 생월달을 먼저 말씀드릴게요. 쥐띠는 10월, 소띠 7월, 호랑이띠 4월, 토끼띠 1월, 용띠 10월, 뱀띠가 7월, 말띠 4월, 양띠 1월, 원숭이 10월, 닭띠 7월, 개띠 4월, 돼지띠 1월에 태어나신 분들이 보수에 해당된다 하겠습니다. 보수. 자, 보수 먼저 그림을 보여드릴게요. 보수는 일가족이 이렇게 모여서 행복하고 알콩달콩 이렇게 사는 그런 그림을 그려놨어요. 두 부부가 딸내미 앞에 놓고 이렇게 앉아있는 그런 그림을 그렸어요. 그래서 화목한 가정을 얘기하는 건데, 여기 그림에 보시면 도령옷을 입었는데 앞을 보고 있어요. 그리고 이 조끼가 검은색이죠. 이것은 아이가 죽었다, 유산이라든지 사산될 경우가 있다, 아니면 본인들이 잘못된 선택에 의해서 낙태를 했다든지, 그래서 이렇게 아이가 잘못될 수 있다라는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런 보수의 운에 해당되신 분들은 이런 일이 없도록 주의를 하셔야 되는 그런 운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보수의 뜻은 어떤 뜻이 있는지 한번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수가 들어와 있으니 화촉 동방에 숙녀와 가랑이로다. 정의가 화합하니 백년의 즐거운 벗이로다. 하늘의 연분이 만났으니 부귀하고 다남하리로다. 40 후 50 전의 운은 집안의 경사가 중중하리로다 라고 하는 게 보수의 운입니다. 그래서 보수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큰 걱정 없이 가정을 잘 꾸리고 행복하게 잘 살 수 있는데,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 아기를 하나 잃어버릴 수 있으니까 조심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마지막으로 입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입사에 해당되시는 분들 띠와 생월달을 말씀드릴게요. 쥐띠 11월, 소띠 8월, 호랑이띠 5월, 토끼띠 2월, 용띠 11월, 뱀띠 8월, 말띠 5월, 양띠 2월, 원숭이띠 11월, 닭띠 8월, 개띠 5월, 돼지띠 2월에 태어나신 분들이 입사의 운에 해당되겠습니다. 자, 입사 한번 그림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입사. 이렇게 두 사람이 있는데 둘 중에 남자가 지팡이를 짚고 떠나가는 그런 그림을 그려놨어요. 근데 개나리 보찜은 없죠. 그러면 개나리 보찜이 없다는 건 아주 떠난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짐을 싸지 않기 때문에. 그러면 어디를 떠나가는데 왜 떠나가느냐라고 물었을 적에 우리 언니가 치마를 딱 올리고 이렇게 치마를 딱 올려 붙이고 돈 갖고 와라, 돈 갖고 와라 이라는 얘기를 하는 것처럼 그런 그림을 그려놨어요. 그래서 이 입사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애정의 운에는 큰 무리가 없습니다. 다만 어떤 이유에서든지 떨어져 있는 그런 운에 있다라고 해서 이렇게 그림을 그려놓은 것 같아요. 그러면 입사는 어떤 뜻이 있는지 한번 제가 읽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입사가 들어왔으니 일부 일차로 사는 것은 사람마다 원하는 바라 했습니다. 부부 사이의 금슬은 흠 잡을 데가 없다다. 서로 사랑한다는 뜻입니다. 중년에 무슨 까닭으로 생리사별을 하는 거. 왜 어떠한 이유로 해서 둘이 떨어지냐 이거예요. 그런 뜻을 얘기하는 거예요. 만일 재취를 하였으면 이별 없이 해로하리라. 재취라는 것은 재혼을 했다는 뜻이죠. 그래서 이 재혼을 하신 분들은 이별 없이, 더 이상 이별은 없이 행복하게 오래 잘 살 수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입사에 해당되시는 분들은 부부의 금슬은 나쁘지는 않는데 어떤 이유로 인해서 그게 돈 문제가 될 수도 있고요. 아니면 뭐 다른 이유로 해서 헤어지는 그런 운이 있다더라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입사에 해당되시는 분들도 결혼을 조금 늦게 하시면 이런 운들을 피해갈 수 있으니까 너무 걱정 하지 않으시는 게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상량 오역, 보수 입사 이렇게 네 가지의 부부의 운, 부부의 궁을 알아봤습니다. 그러면 다음 시간에 부부의 운, 부부궁 마지막 시간으로 이처 중부, 중처 극자라는 네 가지의 운에 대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다음 시간에 더 좋은 사주 정보를 가지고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그림당사주 부부운 2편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